안녕하세요, 모닝카고입니다. 오늘은 일식조리기능사 달걀찜을 할 거예요. 시간은 30분. 판사 보면서 시작을 할게요. 요면에는 다시마와 가쓰오부시가 제공되기 때문에 가쓰오다시를 만들어 준비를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재료를 조금 데칠 게 많아요. 그래서 끓는 물을 올려서 데치는 걸 하나씩 해줄 건데, 일단 죽순도 데칠 거고요. 은행도 데쳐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흰 생선살 같은 경우는 소금으로 밑간하시고 난 다음에 데쳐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닭고기살도 제공이 되는데 닭고기살도 마찬가지로 양념을 해서 한번 데쳐줄 거예요. 자, 그러고 나시고 나서 새우도 제공되는데 새우 같은 경우는 이쑤시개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이쑤시개 이용해서 내장을 제거하시고 난 다음에 데치고 나서 껍질 벗겨서 썰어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모든 재료를 다 몇 센치로 썰어주시면 되냐면 사방 1cm 정도로 썰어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때 데치지 않는 것도 몇 가지가 있어요. 찐어묵 같은 경우는 데치지 않는데 찐어묵도 1cm로 썰어서 준비를 하시고, 표고도 마찬가지예요. 표고는 기둥 부분 살짝 제거하시고 얘도 1cm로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자, 그러고 나신 다음에 밤이 아마 제공이 될 거예요. 밤 같은 경우는 껍질이 깐밤이던 껍질이 있는 밤이든 구워서 사용을 할 거거든요. 껍질이 만약에 있는 경우는 껍질 있는 채로 살짝 구우시고 난 다음에 얘를 썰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껍질이 없다 그러시면 어떡해요? 껍질 없는 상태로 해서 구워주시고 난 다음에 사방 1cm 정도로 썰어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찔 건데 찔 때 주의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달걀 같은 경우는 그냥 찌는 게 아니라 청주하고 맛술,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가쓰오다시물을 섞어서 달걀물을 만들어 쪄줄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처음에 들어갈 거랑 나중에 들어갈 걸 조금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일단 나중에 들어갈 걸 먼저 빼주세요. 나중에 들어갈 건요, 오리발이라 그래서 시험장 가시면 레몬이 아마 제공이 될 거예요. 이 레몬을 오리발 모양으로 만들어 가지고 요거랑 그 다음에 쑥갓 한 입은 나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넣어서 달걀물을 부어준 다음에 찜통에 또는 중탕으로 쪄서 얘를 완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뜸 들일 때 아까 말한 그리고 쑥갓이랑 레몬을 올려가지고 뜸을 들여서 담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메뉴가 생각보다 조금 재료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꼼꼼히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달걀찜의 재료 확인부터 먼저 할게요. 달걀, 닭고기살, 흰 생선살, 새우, 죽순, 밤, 은행, 표고, 레몬, 어묵, 가쓰오부시, 다시마, 쑥갓, 그 이외의 양념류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재료를 받으셨으면 지급된 재료가 정확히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재료 확인이 다 끝났으면 이제 재료 분리를 조금 해주셔야 돼요. 쑥갓은 찬물에 담가주시고 가쓰오부시 같은 경우는 지급된 그릇이 있을 거예요. 거기다 놔주시면 되고요. 달걀 같은 경우는 교차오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보시게 되면 닭고기하고 해산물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닿지 않게만 조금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릇에 담아주면 훨씬 좋지만 시험장에 여분의 그릇이 없다라고 하시면요, 서로 떨어뜨려서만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분리까지 다 끝났으면 이제 가쓰오다시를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냄비에다가 물 2컵이 들어갑니다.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다시마 같은 경우는 받으시게 되면 마른 행주 또는 면보 이용하셔가지고 겉에 지저분한 것만 조금 닦아주세요. 자, 이제 다시마 넣어주고 불을 켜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 끓이면서 저희는 이제 한 가지씩 조금 진행을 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뭐 깨끗한 재료부터 먼저 손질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양념할 재료부터 먼저 손질하셔도 되는데, 오늘은 양념할 거는 닭가슴살이랑 그 다음에 생선살 이 두 가지를 양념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작업을 먼저 하셨다 그러면 도마를 깨끗이 닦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작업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양념하는 것부터 먼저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럼 일단 보시게 되면 생선살 같은 경우는 대부분 껍질이 다 제거돼서 뼈까지 제거된 상태로 제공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준비하시고, 몇 센치로 썰어주냐면 요구사항에 따로 뭐 1cm로 썰어라, 2cm로 썰어라 그런 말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임의로 정해서 사방 한 1cm 정도로 썰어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생선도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자, 썰어서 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얘도 다시 1cm로 썰어서 준비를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썰어서 준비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옆에도 마찬가지 얘도 썰어서 이런 식으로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무슨 작업을 해주실 거냐면 바로 소금을 뿌려서 준비를 할 거예요. 자, 일단 정리 한번 하고 생선살 옮겨주시고, 여기다 바로 뭐예요? 소금을 가볍게 뿌려줄 거예요. 밑간 조금 되게 해서 이런 식으로 뿌려서 준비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닭고기 손질할 거예요. 닭고기 손질하실 땐 당연히 어떻게 해요? 도마 한번 깨끗이 닦아주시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닭고기 손질을 할 거예요. 자, 닭고기는 이제 가지고 오시고, 만약에 닭 껍질 있다 그러면 저는 조금 제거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닭 놔둔 상태에서 얘도 1cm 정도 크기로 썰어줄게요. 자, 썰어서 놔주시고 얘도 1cm 정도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자, 하다가 옆에 도마 작업 하시면서 가스레인지는 같이 보셔야 돼요. 안 보시면 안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썰어서. 자, 옆에 지금 보세요. 보시면 지금 어때요? 가볍게 끓고 있죠. 그쵸? 그럼 바로 어떻게 해요? 불을 꺼주시고 다시마를 건져줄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도마 하던 작업 잠깐 놓으시고 이제 불을 끕니다. 꺼주시고 쓰레기 그릇 준비를 해요. 자, 쓰레기 그릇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다시마는 건져서 폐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쓰오부시를 넣어줄 건데, 오늘 저희는 바로 데칠물이 지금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그릇에 옮겨주고 난 다음에 가쓰오부시를 넣을게요. 자, 그럼 보시면 그릇 준비하셔가지고 다시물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준 상태에서 이제 뭐가 들어가요? 준비한 가쓰오부시가 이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가쓰오 다시물이 좀 우러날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아까 마저 하던 거 있죠? 요거를 해주는데 얘는 이제 양념을 뭐 하는 거예요? 간장으로만 양념을 해줄게요. 자, 닭고기살 옮겨주시고 당연히 도마는 깨끗이 한번 닦아주시고 간장으로 밑간을 하는데 간장은 소량만 들어갑니다. 한 반 작은술 정도 조금만. 밑간만 될 수 있을 정도로만 해서 전체적으로 섞어서 밑간을 해주세요. 자, 이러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옆에 끓는 물을 올려줄 거예요. 끓는 물. 끓는 물 같은 경우는 냄비 반 이상 찰 수 있게 해가지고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끓여주세요. 물을 끓이면서 바로 뭐예요? 나머지 거 이제 손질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저는 도마에 뭐 했어요?
닭고기, 그 다음에 생선살 손질했죠. 요 작업 끝나시고 만약에 야채 손질을 할 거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도마를 개수대로 갖고 가서 깨끗이 씻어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야채 작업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해주실 건 뭐예요? 저는 어묵부터 손질을 할 건데, 어묵은 참고로 저는 시험장에 나오는 어묵이랑 조금 달라요. 이것도 동일한 찜어묵이라 그래가지고 튀겨서 만든 어묵이 아니라 찐 건데, 저는 동네에서 어묵 공장이 따로 있어서 거기서 사갖고 왔어요. 시험장에서는 그 꽃무늬 이쁘게 나와 있는 어묵으로 나오니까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어묵은 마지막에 뭐 물결무늬에서 장식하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그냥 똑같이 1cm로 썰어줄게요. 자, 얘도 1cm로 두께 맞춰주시고 이렇게 해서 놔주세요. 얘도 마찬가지 썰어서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묵도 해서 옆에다 놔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 보시면 표고 손질할 건데, 표고 같은 경우 기둥 사용 안 해요. 요건 버려서 준비하시고 1cm 두께로 일단 썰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얘는 1cm 정도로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자, 마찬가지 얘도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 맞춰서 안 나오는 거 좀 빼주시고 1cm 정도 크기로 썰어서 준비할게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참고로 요구사항에는 몇 센치로 맞춰라라는 말은 없어요. 이렇게 썰어서 준비하시고 지저분한 거 정리하고 얘도 옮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죽순 손질을 해줄 건데, 죽순은 저는 썰어서 데칠 거예요. 근데 보시게 되면 지금 뭐가 있어요? 사이사이에 석회질이 있죠. 그러면 물을 조금 갖고 오셔가지고, 이거는 저는 여기서 하지만 시험장에서 개수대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석회질 있는 거 좀 제거를 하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얘도 똑같이 어떻게 해요? 네모나게 조금 썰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얘도 손질을 하는데 보시면 저희는 빗살무늬 사용 안 할 거예요. 얘는 걷어내요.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요 무늬 빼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1cm로 썰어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놔주시고 옆에 사이즈 좀 맞춰주시고. 근데 시험장 가시게 되면 얘는 요구사항에 아무 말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크지 않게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작업이 끝났으면 당연히 어떻게 해요? 도마를 닦아서 준비를 할게요. 자, 물이 끓기 이제 시작해요. 그러면 하나씩 데쳐줄 건데, 일단 제가 데쳐줄 게 있고 안 데쳐줄 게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구분해 주시면 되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이제 뭐부터 들어가요? 은행부터 들어가요. 은행 먼저 넣어서 한번 삶아주시고, 은행은 삶고 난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데쳐주실 거냐면 저희는 죽순을 데쳐줍니다. 자, 죽순도 채반에 담아가지고 죽순도 데쳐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죽순 한번 따뜻한 물에다가 데쳐서 캔 맛을 조금 없애줄게요. 해서 죽순 데쳤으면 이제 뭐 갖고 와요? 물 이용해가지고 얘도 한번 식혀줄게요. 식혀서 준비하시고 물기 제거를 한번 하고요. 얘도 옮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다 보면 옆에 은행이 어떻게 해요? 은행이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시면 은행도 건져내서 준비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물기 제거해서 옆에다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줄 거냐면 나머지 거, 네, 데쳐줄 건데, 보시게 되면 생선살 있어요. 생선살도 한번 넣어서 이제 데쳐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데쳐주시고요. 생선살이 거의 다 익어야 돼요, 여기서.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생선살이 익을 수 있게 해주시고, 요거는 찬물에 한번 씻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문제가 뭐냐면 얘는 그냥 그 자체로 식혀도 상관없고요. 만약에 찬물에 헹굴 때는 물을 너무 넣으시게 되면 어떻게 해요? 얘가 다 부서져요. 그러니까 저는 가볍게 톡톡톡 해가지고 물기만 조금 제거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줄 거냐면 저희는 새우를 데쳐줄 건데, 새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약간의 손질을 해서 조금 데쳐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새우는 이렇게 받았죠. 그러면 자, 하나, 둘 해가지고 두 번째에다가 이쑤시개 넣어서 내장을 빼주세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얘를 머리를 제거를 해가지고 이제 물에 넣어서 새우를 데쳐줄 거예요. 이제 새우가 거의 다 익었으면 새우를 건져주는데, 새우 같은 경우는 얘도 찬물에 헹구셔도 되고 아니면 그대로 식히셔도 상관은 없어요. 얘는 씻고 난 다음에 껍질을 한번 벗겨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옆에다가 새우 옮겨서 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할 거냐면 닭고기살을 데쳐줄 거예요. 닭고기 같은 경우는 제가 간장으로 양념을 했기 때문에 한번 데치고 난 다음에 찬물에 헹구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대로 식혀도 상관없습니다. 옆에 온도가 낮다 싶으시면 가스레인지 불 살짝 켜주시고 마지막으로 닭고기를 데쳐줄게요. 근데 이때 주의하실 건 뭐냐면 닭고기가 여기서 다 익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닭고기를 데쳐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닭고기가 거의 다 익었으면요, 데치는 작업 끝났으니까 가열 중지하시고 얘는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물기만 제거를 해서 접시에다 옮겨주세요. 자, 접시에다 옮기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뭐 할 거냐면 이 물은 폐기를 하시고요. 이제 밤 굽는 걸로 넘어갈 거예요. 밤을 이제 구워줄 건데요. 밤은 저는 깐밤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보시게 되면 이 새꼬챙이 준비했어요. 어차피 이거는 삼치소금구이라는 메뉴를 할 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시험장 가실 때 갖고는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밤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꼬지를 꽂아주시고 옆에 불을 켜줍니다. 자, 불 켜서 얘를 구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겉에가 가볍게 갈색이 날 때까지만 구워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굽다 보면요, 여기 보시게 되면 가볍게 약간 거뭇거뭇하지만 구운 자국이 나죠. 이렇게 될 때까지만 조금 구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열 중지하시고, 요거 뺄 때 맨손으로 빼시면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마름면 이용해서 이렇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놓으시고 난 다음에 지금 바로 손질해도 되고요. 조금 식혔다 손질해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뜨겁지 않아서 지금 바로 손질하는데, 얘는 몇 센치로 썰어주냐면 1cm 정도 사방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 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옆에다 옮겨주시고요. 자, 그러면 밤을 굽는 사이에 아까 데친 재료 중에 새우랑 그 다음에 이제 은행이 아마 식었을 거예요. 그럼 껍질을 조금 벗겨줄게요. 자, 우선 보시게 되면 새우 같은 경우는 껍질 벗겨서 준비를 할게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새우는 좀 큰 새우예요. 참고로 시험장 가시면 새우는 조금 작은 게 아마 지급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요 새우를 찔 때 위에 보일 수 있게 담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얘를 어떻게 해요? 아까 마찬가지로 1cm로 썰어서 담아도 상관은 없으세요. 해서 이렇게 해서 껍질 마저 벗겨주시고, 저는 1cm로 좀 썰게요. 왜냐면 새우가 너무 커서 찔 때 위에다 장식하기에는 조금 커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썰어줄게요. 새우도 보시게 되면 저는 조금 많이 큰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점여서 사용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나눠서 1cm 정도 크기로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나눠서 얘도 이렇게. 새우는 위에다가 이쁘게 장식해도 상관은 없으세요. 찜 할 때. 자, 이렇게 해서 새우 옮겨주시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작업도 해줄게요. 일단 도마 한번 닦아주시고요. 또 뭐 벗겨요? 은행 껍질을 이제 벗겨줍니다. 은행은 저희가 기름에다 한 게 아니라 삶은 거기 때문에 어때요? 잘 안 벗겨져요. 이렇게 해서 옆부분 살짝 잡아서 벗겨주세요. 이거 귀찮다고 그냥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럼 절대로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 해가지고 벗겨주시면 은행 껍질이 벗겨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하나 벗겼죠. 놔주시고, 그 다음 나머지 거 하나도 이제 벗겨줄게요. 끝부분 잡고 살짝 벗겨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해서 벗겨줍니다. 자, 이렇게 다 벗기는 작업이 다 끝났으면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찌는 작업이 들어갈 건데, 찌기 전쯤에 저희가 이제 가스오다시를 조금 내려줄 건데, 가스오다시를 빨리 식히기 위해 가지고 찬물에 받쳐오시는 분도 계세요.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차피 시험장 가시면 메뉴가 두 개잖아요. 이거 식어요. 식기 때문에 그 작업까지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너무 짧은 메뉴랑 나왔다 그러면 그 작업을 조금 해주세요. 자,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대접 하나 준비하시고, 그 다음 뭐예요? 채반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면포 씌워주세요. 그러시고 나서 가스오부시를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스오부시 물 준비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그 다음 뭐 할 거냐면 달걀찜을 풀어서 이제는 찌는 작업으로 조금 넘어갈게요. 자, 이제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가지고 달걀찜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 냄비에다가 물 2컵 정도 넣어주세요. 2컵 넣어주시고 불을 켜주시는데 물만 그냥 가볍게 끓여주시는 거예요. 해서 이렇게 해서 물 끓여주시고, 그 사이 동안 저희는 뭐 할 거냐면 이제 달걀이랑 가스오다시물이랑 여러 가지 양념을 섞어서 달걀물을 조금 만들어줄 거예요. 달걀은 보통 시험장 가시게 되면 그냥 중간 사이즈보다는 약간 왕란 정도 사이즈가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걸 깨시게 되면 50ml가 약간 넘어요. 그러면 요거에 2배 정도 물을 계량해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는 여기에 양념이 조금 들어가요. 청주하고 맛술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가스오다시물을 계란 한 개당 반 컵을 넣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계량을 따로 안 하고요. 무조건 반 컵을 지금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계란을 일단 깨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알끈을 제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알끈 있어요? 제거하지 마세요. 왜? 어차피 채 거르게 되면 알끈은 기본적으로 다 제거가 됩니다. 자, 여기다가 기본적인 양념을 할게요. 뭐 할 거냐면 청주도 약간 들어가고요. 맛술도 들어가요. 자, 맛술 같은 경우는 한 작은술 넣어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청주도 들어갑니다. 청주 같은 경우도 한 작은술 넣어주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뭐 들어가냐면 간을 맞춰야 되니까 소금도 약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스오다신물이 얼마가 들어가냐면 반 컵이 들어가요. 양을 재가지고 반 컵 정도, 조금 많으면 약간 빼주고요. 수평으로 놔둔 상태에서 반 컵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여기다가 가스오다시물 섞어줄게요. 다 섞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얘를 충분히 풀어줍니다. 충분히 풀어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흰자 응어리진 거 있죠? 그게 다 풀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계란을 채반 위에서 푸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지 마세요. 안 풀려요, 잘. 대접에다가 충분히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주시는 게 훨씬 잘 풀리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뭉친 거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어차피 채 거르고 난 다음에요. 이 거품은 한번 제거를 할 거예요. 자, 완성 그릇에 채반, 완성 그릇에다가 내리지 말고요. 다른 그릇에다 일단 거르세요. 자, 이렇게 해서 걸러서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게 해주시고, 안 내려간다라고 하시면요, 윗부분을 쳐주시던가 밑에를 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위에 남은 건 두 가지예요. 알끈, 그 다음에 거품이 났거든요. 보시게 되면 지금 거의 다 내려갔어요. 톡톡톡 치셔가지고 내려주시고 밑에 긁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내려갔다라고 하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요? 요거는 옆에다 정리해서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거품을 조금 제거를 해줄 거예요. 거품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그릇에 옮겨서도 제거를 할 거지만 한 번 더 거품을 제거해주시고. 자, 근데 요거 하다 보면 지금 어때요? 옆에 물이 많이 끓어요. 그러면 약불로 조금 켜주세요. 약불로 켜서 준비를 하시고 거품 여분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따 한 번 더 제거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거품까지 제거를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완성 그릇 해주는데, 저는 그냥 집에 있는 이렇게 사기 그릇 사용을 하는데, 시험장에서는 찜용 그릇이 따로 나올 수도 있어요. 스텐 그릇이라 그래서 고기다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 그릇이 제공이 안 된다 그러면 시험장 그릇 중에 약간 밥공기 같은 그릇에다 하셔도 돼요. 자, 근데 이때 주의하실 게 일단 표고가 진짜 많이 떠요. 그래서 표고는 일단 바닥에 먼저 깔아주세요. 깔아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무거운 재료를 위에다 하나씩 올려주는 거예요. 자, 새우도 조금 놔주시고요. 그러니까 표고가 잘 뜨니까 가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죽순도 넣어주시고 뜨지 않게 서로 눌러서. 만약에 한두 개 정도 떴다 그러는 것까진 괜찮아요. 근데 그것까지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묵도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웬만하면 표고가 조금 가려질 수 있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밤도 들어가요. 밤도 눌러서. 그 다음에 이제는 은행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닭고기살까지. 그래서 표고가 뜨지 않게 조금 눌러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여기다 이제 뭘 할 거냐면, 생선살 안 넣었네요. 생선살도 이제 넣어줄게요. 생선살까지 이제 들어갑니다. 재료가 많기 때문에 빠지지 않게 확인하면서 하세요. 이 상태에서 이제 뭐가 들어가요? 달걀물을 부어줍니다. 부어주시고요. 저는 조금 재료가 많아서 지금 위에 뜬 게 아니라 여기까지가 다 재료가 들어간 상태예요. 지금 저는. 자, 이렇게 해서 재료가 조금 가려지게 옆에 좀 뺄게요. 그래도 매끈한 면이 보이니까 가장 이쁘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쪄줄 건데, 옆에 보시게 되면 뚜껑 열었을 때 이렇게 물이 바글바글 된 상태가 돼야 돼요. 만약에 시험장 갔는데 조금 그릇이 작은 게 있어서 밑에 그릇이 들어간다 그러면 받침 그릇을 하나 넣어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시험장 갔는데 받침 그릇 쓸만한 게 없어요. 그러면 밑에다가 젖은 면보 또는 젖은 행주를 살짝 넣어주세요. 저는 면보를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밑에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그릇이 들어갑니다. 이때 선생님마다 조금 틀리신데 요거를 할 때요, 위에다가 호일을 씌우는 분도 계시고 여기다가 랩을 씌우는 분도 계세요. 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갖고 가셔도 되는 거니까 저는 그걸 안 하고요. 뚜껑에다가 면보를 싸가지고 물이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젖은 면보예요. 이거는 준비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감싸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빤빤하게 해서 얘도 감싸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불은 최대한 약불 정도로 해가지고요. 몇 분 정도 찔 거냐면 한 8분 정도 찔 거예요. 8분 정도 해서 이렇게 뚜껑을 담아서 쪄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작업을 하면서 저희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위에 올라가는 걸 하는데 요구사항 보시게 되면 처음에 낼 거랑 나중에 낼 걸 조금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리발을 조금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오리발 같은 경우는 집에서 연습을 하실 때 레몬 사다가 연습하시면 참 좋긴 하거든요. 없으면 오렌지도 괜찮아요. 자, 일단 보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일단 하나 떠주세요. 그 다음에 넣어요. 다시 세워서 빼줘요. 넣어서 가지고 다시 빼줘요. 해서 어떻게 만들어요? 조금 전 큰 오리발을 만들었어요. 조금 더 작은 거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발가락 하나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세워요. 그 다음에 쭉 내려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세워요. 쭉 내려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오리발 만들어주시면 돼요. 해서 보통 하시게 되면 2개에서 3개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마지막에 올라갈 거 준비하고, 그 다음에 쑥갓 같은 경우는 가장 이쁜 거 한두 잎 정도만 준비를 해요. 전 여리여리한 잎 준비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쁜 거. 쑥갓이 시험장에 적은 양이 제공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 너무 이상한 것만 좀 골라서 올리시는 분들 계세요. 이쁜 거, 여리여리한 잎 이렇게 골라가지고 준비를 하시고요. 진한 거는 8분을 일단 찔 거예요. 그 다음에 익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리발하고 그 다음에 쑥갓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8분 정도 지났어요. 그러면 한번 뚜껑을 열어보시는데, 자, 보세요. 저는 살짝살짝 흔들어 봤을 때 찰랑찰랑 물처럼 흔들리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제 가열을 중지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올려줄 건데 쑥갓 하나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다가 오리발 요렇게 한 만든 거, 그쵸? 여기까지 같이 올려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뜸은 오래 들일 필요는 없으세요. 뭐냐면 한식 달걀찜 같은 거는 속에 들어가는 게 없다 보니까 좀 뜸을 한 5분 이상은 들여주시면 되는데 얘는 30초 또는 1분 정도만 뜸 들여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뚜껑 살짝 닫아서 불을 끈 상태에서 뜸을 조금만 들여주세요. 자, 이제 뜸이 다 들었으면요, 이제 뺄 건데, 자, 뚜껑 열어주시고 그냥 맨손으로 잡으시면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요 행주 있죠? 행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빼주세요. 그러면 훨씬 빼기 편하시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일식 달걀찜이 완성이 됐어요. 자, 보시면 저는 지금 조금 내용물을 많이 넣다 보니까 위에 나머지 재료가 있는데 이거는 실제로 떠 있는 건 아니고 그만큼의 지금 재료가 있는 거예요. 시험장 가시게 되면 재료가 조금 많이 나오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표고 같은 경우는 원래 잘 떠요, 얘가. 근데 안 뜨게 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바닥에 깔아주시고 그 위에다가 무거운 걸 조금 올려주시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뜬다 그러는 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떴다라고 하면요, 대부분 찔 때 뜨는 것보다는 달걀물 넣었을 때 떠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옆에 약간 기포가 생기거든요. 그 기포만 조금 제거하시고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일식 달걀찜, 달걀찜이 완성이 됐습니다.